안녕하세요. 저는 윤여진 작가입니다. 아, 어떡해. 다시 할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윤여진 작가입니다. 어, 저는 두 가지 스타일로 작업을 하고 있고, 하나는 펜의 쌓임과 아크릴에 색을 입혀서 작업하는 방식과 또 다른 하나는 연필과 펜을 사용해서 이제 기록하듯이 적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마카쌤 카롱쌤이라는 어린 친구들이나 성인이지만 그림을 진짜 막 자신이 없고 못 그리는 분들을 대상으로 진짜 최대한 쉽게 알려주고 편안하게 누구나 그릴 수 있도록 알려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어, 작가를 결심하게 된 계기는 크게 없는 것 같고, 진짜 어렸을 때부터, 유치원 때부터 이제 뭐 꿈이 뭐냐 이런 거를 다들 많이 물어보잖아요. 이제 그렇게 하면 그때부터 항상 뭐 나중에 화가가 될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어릴 때부터 혼자 집에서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고 그랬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계속 계속해서 그림을 그려오고, 이제 미대 진학도 하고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도 작업을 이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단순한 펜 선의 쌓임을 통해서 하나의 산수화 같은 풍경 이미지를 담아내려고 하고 있는데, 어, 막 일상에서 뭔가 이제 걱정이나 고민 같은 것들이 있을 때 저는 이 선의 쌓임을 하나하나 반복되는 행위를 통해서 또 제 마음은 오히려 어, 정화되고 치유되는 느낌을 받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제 캔버스는 또 그 제 마음을 담은 선들로 하나하나 채워지고 이렇게 차오르는 것들이 어, 저는 좋아서 이런 작업을 하게 됐어요. 이제 사람들이 보통 자기 막 생각이나 막 기억 같은 거 일기장에 막 이렇게 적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는 제가 기억하고 싶은 순간들을 어, 종이 안에다가 기록하는 느낌으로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기억에 남았던 순간들이나 제 시선들을 담아내고자 건식 재료로 어, 표현을 하게 됐어요. 이제 저는 주로 어, 여행하면서 마주한 낯선 공간이라던가 이제 특별한 장소 같은 곳에서 영감을 얻는 편인데, 그 중에서도 뭔가 나열된 것들, 뭐 선이라던가 밀집된 거 이런 것들에 좀 더 시선을 느끼더라고요.
이제 건축물들 안에서 이제 창물들이 가지런히 나열되어 있는 모습들이나 건축물들이 모여 있어서 이제 하나의 풍경을 만들어내는 모습들을 많이 등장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이 이제 제가 낯선 환경에 갔을 때 그 사회를 구성하는 사람들을 대표하는 그런 상징적인 것들이 건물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건물들을 주로 또 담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틀기? 이런 거. <laughs> 그냥 넷플릭스 틀고 바로 선으로 그리면서 하고 있어요. 색으로 먼저 얘기를 해보면 펜의 쌓임? 선의 쌓임이 들어간 작품에는 색감이 들어가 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은 그래도 조금씩 주관적인 마음을 담아서 이제 표현을 해내는 부분이 있고, 이제 흑백 드로잉 같은 경우에는 색을 거의 사용하지 않는데 거기에서는 이제 제가 느꼈던 감정을 최대한 배제하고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이제 본인들만의 색을 입혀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고자 흑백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두 개의 차이점이 있고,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또 제가 펜선을 쌓으면서 제 마음은 비워지고 화폭은 채워지는 느낌의 이제 이 작품 스타일은 비움과 채움이라면, 이제 흑백 드로잉은 제가 색감을 빼고 비워냄으로써 이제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색을 입혀가고 채워나가는 스타일의 비움과 채움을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그리는 과정에서는 이 펜선의 쌓임의 작업을 통해서 더 치유를 많이 받는 것 같고, 이제 그림의 결과물로서는 이제 흑백 드로잉을 통해서 어, 그때 그 순간의 기억이나 감정들에 매료되면서 이제 또 행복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작품 스타일에서 느끼는 감정이 완전 달라가지고 두 가지 스타일의 작업을 유지하고 있어요. 이제 펜선들을 통해서 사회 구성원을 이야기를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펜선 하나하나가 이제 각각의 개인을 상징하고 있고, 이 선 하나하나가 연결되고 이제 협력하면서 하나의 집단, 하나의 사회 조직을 만들어서 이렇게 멋진 산수화 풍경으로 보여졌는데, 이것을 통해서 개개인의 사람들이 이제 협력하고 조화를 이루면서 만들어가는 사회 풍경 이미지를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매번 모든 작업에 있어서 아무래도 제가 시간이랑 정성을 좀 공들이는 스타일의 작업을 하다 보니까 한 작품 하나하나가 굉장히 <laughs> 소중하게 느껴지고 그것들의 애착이 다 가더라고요. 초반에는 나무랑 풀 그리는 것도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이제 숲이 모여져 있는 것들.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막 진짜 작은 이파리들이 결국에는 엄청 많이 모여 있어서 우리가 멀리서 봤을 때는 엄청 거대한 자연처럼 보이는 것들이 좋다 생각이 들었고, 숲들을 하나하나 확대해보면 종류도 다 다르고 나뭇잎들 하나하나, 나무 하나하나 다 다른 것들이 어, 좋더라고요. 근데 멀리서 봤을 때는 다 비슷하게 보이는 거죠. 왜냐면 다 조화를 잘 이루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숲에 관심이 생겼는데 이것들을 펜선이라는 어, 요소를 통해서 제 감정과 뭐 마음의 흐름을 담아서 이제 산수화적인 느낌으로 표현을 하려고 했어요. 네. 작업하는 과정 자체에서의 제 스스로의 어, 평온함, 평안함, 뭐 마음의 치유를 느끼기도 하고, 그로 인해서 이제 또 제 작품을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런 마음을 느꼈으면 하는 마음도 있어서 이제 색감 같은 것도 최대한 좀 너무 쨍한 컬러보다는 좀 단조로운 색감을 많이 사용해서 편안한 분위기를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앞으로 작품 활동을 계속하면서 제, 저만의 이제 스타일을 고수해 나가지만 이제 전시를 할 때마다 좀 더 색다른 느낌을 전달하는 어, 그런 작가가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
Can we give it up and give it love?